자, 오늘 저녁 일찍 먹고 예루살렘 성 나왔어요. 해질녘의 성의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립니다. 어, 여기도 성벽이 넓었었나 이렇게? 아, 그렇네. 이렇게 성벽의 아래층 지대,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아, 오늘 날씨가 차분합니다. 또 해질녘의 성은 역시 이 빛의 석회암에 반사되는 이 limestone의 색깔이 아름답습니다. 뭔가를 열심히 보는 것도 참 재밌지만, 이렇게 예루살렘 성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좋고, 이제 안식일 맞아서 어, 통곡의 벽으로 가는 유대인들의 모습. 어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여덟 명. 어우, 세상에. 식구가 여덟 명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유대인들은 참 이렇게 애를 잘 낳아요. 우린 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데 저렇게 온 가족을 이끌고 기도하러 가는, 특히 유대인들의 안식일이잖아요. 참 멋진 풍경. 우리 온 가족이 손에 손을 잡고 교회로 가는 아름다운 어, 신앙의 가정이 또 우리 한국에도 빨리 정착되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어, 요 풍경이 가장 아름답죠? 욥바문 쪽으로 이렇게 에, 네, 이렇게 아, 아름답다. 제가 이제 이번 선데이에 시내산을 가요. 시내산을 걸어 올라가야 되고 해서 요즘은 아내하고 아내하고 <laughs> 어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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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내산 갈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씩 걸어요. 그게 체력을 하고 또 시내산에 또 이게 걷는 게 참 시내산 저도 추억이 많아요. 집차 타고 사박 오일 구석구석 벌써 삼십 년 전에 시작을 해서 저는 시내산을 가면 꼭 전날에 올라가요. 그래서 꼭 시내산 정상에서 어, 밤을 보내면서 새벽 일출을 맞이하죠.
예, 예루살렘 성의 서쪽 모습. 어? 예. 안식일이라 차분합니다. 좀 줌을 한번 해야 욥바문의 아름다운 모습 이렇게. 어우, 예루살렘에 살면 뭐 특별한 뭐를 보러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일과를 잘 마치고 어, 저녁 좀 일찍 먹고 성지를 걷는 이게 참 축복인데요. 어, 대부분의 <laughs> 한국인들은 집 주변 산책하잖아요. 이렇게 좀 같이 걸을 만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욥바문 그리고 서둘러서 통곡의 벽으로. 아, 우리도 한번 통곡의 벽 갈까 오늘? 아, 저 돌아서 한번 가야지. 유대인들의 특징은 되게 걸음이 빠르다. 예. 뭔가 쫓기듯 늘 갑니다. 예. 지금이야 저 옷이 시원해 보이지만 낮에 아우, 저 옷 한번 보세요. 저기 얼마나 더워요. 그런데 그게 프라이드라 해서 열심히. 중동의 여름은 덥습니다. 음, 저쪽 어, 아름다워요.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의 서쪽 부분을 보고 계세요. 오, 이쁘다 이거. 지금 수많은 유대인들이 어, 통곡의 벽으로 가고 있어요. 야, 저기도 오늘 통곡의 벽에 엄청 안식일 에, 사람이 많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 그래요. 우리도 오늘 그냥 통곡의 벽으로 가보죠. 네. 통곡의 벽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성을 한 바퀴 돌려고 왔는데 저렇게 다 이렇게 향하는 발걸음이 발걸음이 향하는 곳이 통곡의 벽. 자, 여기는 욥바문입니다. 욥바문. 역시 또 앞에 유대인들 이렇게 갑니다. 참 열심히 있는 신앙인들이 우리가 도전받아야 됩니다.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같이 저 열심히 우리와 합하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면, 야, 이렇게 많은 유대인들이 모두가 다 통곡의 벽으로.
어, 가운데 길을 열어주네, 통곡의 벽.
가운데 길이.
예, 저 시장통으로. 예. 욥바문에. 아, 절로 돌아가네. 저쪽으로. 원래 오늘 크라이스트처치가 내일 예배가 있지. 예. 여기 시타델, 다윗 시타델 박물관입니다. 오, 택시를 타고 가네, 통곡의 벽으로. 대부분 기사들이 아랍인들이고요. 승객들은 유대인들이에요. <laughs> 뭐 직업이니까. 욥바문에 들었으면 이게 크라이스트 처치입니다. 천팔백사십구 년에 세워진 중동 최초의 개신교회예요. 여기서도 예배가 있습니다. 예, 크라이스트 처치. 크라이스트 처치.
예배당이 회당 같죠?
예, 예배당이 회당 같고 한번 어, 오시면 또 커피숍도 있어요. 그 안에 작은 박물관도 있고,
여기서 음악회 있었는데.
음, 그렇죠. 크리스마스 때라든지. 여기가 이제 성 안에 있는 경찰서입니다.
다 이쁘죠?
예, 경찰서. 어우,
역시 헤롯.
헤롯 궁터인데, 어우, 저기 차하고 사람이 꽉 찼네. 예, 오토바이. 어, 이렇게 차가 많이 가지? 예.
어우, 이렇게 차가 줄을 섰지?
허가받는 차들만 오는 건가 그러면?
어?
허가받은 차들만 들어올 수 있지.
어, 택시는 이제 뭐 승객이니까.
아, 택시는 안 돼.
어우, 다들, 어우. 그러니까 성 안이 길이 좁아서 차가 지나가면 움찔움찔합니다. 여기가 이제 아르메니안 구역이에요. 네, 아르메니안 구역으로 따라서 이제 갑니다. 어우, 뭐 다 택시. 약속이나 한 듯이 택시 많은 사람들이 어, 통곡의 벽으로.
아, 다 통곡의 벽 가는 건가?
예, 통곡의 벽 유대인들 나르고, 많은 대로 기사는 아랍 사람들이고, 걷는 게 최고인데.
아, 오늘
아!
내일이 티샤베아브인데?
내일이죠. 그죠. 내일이 성전 파괴일입니다.
어,
가장 슬퍼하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제 고기를 안 먹어요. 생선을 먹는다랍니다.
음,
여기 있죠? 아르메니안 식당. 여기도 괜찮아요. 나중에 오픈되면 아주 전통적 아르메니안 식당인데, 아르메니안 구역이 있기 때문에 아르메니안 식당. 어, 여기, 저, 일로 바싹 붙어요. 어, 이거 위험해, 여기.
시간이 요거 지금 시간이
어휴, 어휴. 어, 여기는 걸어가기가 좀 그런데. 이쪽으로 건너가, 이거. 넓은 데로. 자, 여기는 아르메니안의 성 야고보 교회입니다. 제가, 어, 성지가 좋다 몇, 얼마 전에 했죠, 여기. 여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교회라기도 하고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그 사도행전 십오 장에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렸던 곳이라고도 합니다. 어. 오, 차를 여기다 뻔했어. 아우.
장애인이네 또.
음. 아르메니안 신학교.
응.
아, 또 있네, 여기. 하나 더 지나네.
어우, 차가 되게 많네.
생생생.
차가 시작이 안 됐나 봐, 그죠?
그러게. 이 풍경도 아름답네요. 저 끝에 마리아 영면교회가 있어요. 네.
예루살렘은 살아보니까 걸어다니는 것만큼 아름다운 게 없어요. 어, 고도시의 예루살렘을 이렇게 걸으면서 걷는 속도로 또 사람의 눈높이로 감상하는 거예요. 오랜 축적된 역사와 또 예루살렘을 지나간 제국들의 흔적과 그러면서 동서를 연결했던 모든 집합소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렇죠? 예루살렘만한 도시가 없어요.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건데 너무 소홀히 여깁니다. 자, 어우, 성 안에 이러한 주차 공간이 있어요. <laughs> 대단하죠? 야, 그러면 여기서 이 차 지나가고 이렇게 이쪽으로 지나요. 예, 이렇게. 어, 여기 조심해야겠네. 예. 우리 예전에 시리아의 다메섹 또 이렇게 성 모양이 돼 있고, 또 북쪽 알레포도 그렇고요. 알레포. 또 유럽풍의 로도 섬에 로도 성이 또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그죠? 로도 섬 이쁘죠? 유로 있고, 또 린도스 항구, 사도 바울 도착 항구도 아름답고, 그 다음에 아마 하이라이트는 멜리데성 같아요.
어, 예. 음,
말타의 어, 요한의 기사단의 성체.
음.
저쪽으로. 어우, 우리 저쪽으로 가야겠네. <laughs> 네, 저쪽으로. 네, 어우, 이게 조심히 한다 해도 이거. 네. 자, 드디어 따라가는 성벽은 예루살렘의 성, 예루살렘 성의 남쪽 성벽을 안쪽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군데군데 또 벤치를 만들어 놨어요. 걸으시면서 땀도 식히시고 물도 좀 마시시고 할 수 있는. 또 이쁘네요. 어휴, 자, 차가 안 오니까. 오, 여기 드디어 이제 시온문에 도착을 했는데, 이게 시온문입니다. 시온산 마가의 다락방 쪽으로 향하는 문인데, 여기도 이제 기역자로 되어 있죠. 이렇게 꺾어져야 돼요. 택시 보세요. 택시. 이렇게 해서 꺾어집니다. 이렇게.
바로 공격, 공격 못하게 한 거는
예, 바로 진입하지 못하게 이렇게 기역자로 꺾었고, 나가면 이제 마가의 다락방 시온산이 나오고, 위에 이렇게 보시고, 네. 자, 시온문을 이렇게 보십니다. 역시 이분들도 다 통곡의 벽, 한번 통곡의 벽까지 가보지 뭐네. 네. 이렇게 이제 예루살렘 성, 아까 말씀드린 또 무슨 다메섹의 성, 알레포 성, 바벨론 성, 다 이렇게 오스만 제국 때 쓰여진 성이고, 로도 섬에도 성벽 멋있었고, 멜리데 섬도 괜찮고, 또 성하면 어디?
So the, the Temple Mount belongs to the Arabs, Muslims, and so the Western Wall is the closest that they can get and have a place pray for the restoration of
뭐 그레데 섬에 니케아, 아니 저, 저 그레데 섬에
성체가 있었나요? 그래도
어우 그 궁,
yeah, the western part of the temple.
응?
예.
아, 미케, 아, 아,
Yeah, so like you know from Mount of Olives today, we saw that the big wall that was coming up and the temple
아. 어, 미노스, 미노스인가?
예, 미노아 문명.
미노아 문명.
예.
Dome of the Rock and the Al-Aqsa Mosque are sitting on top of it. This is the other side of that big.
어, 제 뒤에 영어를 유창하는 거 보니까 미국에서 온 유대인 같아요. 한번 뒷모습 보겠습니다.
When we get down here, you what it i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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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히브, 히브리어를 못하는 유대인들이 많아요.
We were over there. Get down here,
예, 제 뒤에 여성 두 분도 영어 쓰는 거 보니까 <laughs> 이분들은 미국 유대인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이 휴가를 예루살렘으로 많이 와요. 유대인들. 그래서 이 빈집이 오랫동안 잠겨 있는 거 보면 미국 유대인들이 이제 건물 하나 딱 사놓고, 세상에, 아유, 우리는 살 집도 없는데 그냥 일 년에 좀 며칠, 뭐 한 달 이렇게 사용하려고 집 사놓는 거 보면 돈이 철철 넘쳐요.
자, 어, 우리가 사실 성벽을 한 바퀴 돌려고 했는데 오늘 그 발걸음에 휩싸여서 모두가 어, 통곡의 벽으로 향하는 길에 그냥 밀려서 또는 빨려서 가듯 갑니다. 예, 지금 이제 어느새 아르메니안 구역을 지나서 이제 유대인 구역으로 왔습니다. 어, 뭐 성 안에 있는 주차장 보세요. 아주 다 풀이야, 풀. 또 이 거주증이 있어야만이 들어올 수 있어요. 아우, 꽉 찼네, 꽉 찼어. 아, 그 좁은 예루살렘 성 안에도 이렇게 주차장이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laughs> 거주를 하는 것 자체가 건물도 비싸지만 주차비도 엄청나고 내야 돼요. 자, 성벽을 돌 생각이었으나 유대인들의 기도의 발걸음에 실려서 통곡의 벽으로 갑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도 수정을 해서 그냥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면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이걸 네, 보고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지금 유, 유대인의 최고 성지 어, 통곡의 벽으로 가고 계신 느낌이 드나요?
다 긴 치마 입네요, 여자들은.
예, Jewish Quarter Street, 그죠? 예, 성 안에 드디어 Jewish Quarter, 예, 유대인 지구에 들어왔고, 어, 특징은 이제 안식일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모든 가게가 문을 닫았다는 거. 종교인 복장을 한 사람도 가고 일반 사람들도 가고, 공통점은 유대교인들이라는 거. 예. 케체페. 예. 주중에는 여기가 다 빵집이고 찻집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문을 닫, 닫았으니까. 예. 아주 유대인들은 철저해요. 안식일이 되면 뭐 다 철저하게 문을 닫고.
응? 여기 모스크가 있어요?
아예 해당 저거.
근데 모스크,
예. 여기 이제 카르도였었어요. 카르도. 예루살렘의 남북으로 있던 카르도. 카르도가 이렇게 있고.
And I was, we had never talked about marriage before. And I was like, what?
어, 유, 유난히 영어 쓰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름 서머 홀리데이니까 미국에서 열심히 돈 벌고 생활을 하다가 그 휴가는 성지로 와서 신을 느끼며 기도하며 이 즐거운 저 동전에 동네나무.
음, 아, 그럼 이게 모스크로 바뀌었나?
예전에 했던 것 같아.
어,
요로, 요르단이나 이제 아랍 제국 시대 때.
아, 맞아. 그때.
어. 여기는 이제 Jewish Quarter에서 가장 넓은 어, 광장입니다. 예, 축제 때면 여기서 뭐, 어, 저기 메노라 하나 있어요. 메노라 보여드리면서 가겠습니다. 당신 이쪽으로 가세요. 예. 성막에 하나님의 앞에 불을 붙였던 메노라 등잔이죠. 예, 이렇게 아유, 황금의 색깔로. 예. 자, 이렇게 메노라를 보면서 뒤에는 후르바라고 하는 회당입니다. 아, 새소리. 저렇게 나무 한두 그루만 있어도 새소리 들리시나요? 좀 가까이. 이렇게 여기 아름다운 샤밧입니다. 평화롭고 이제 통곡의 벽에 다 와갑니다.
Он сказал все время.
예. 여기가 이제 뭐 식당, 카페 다 선물점인데 싹 닫았어요. 예, 뭐 피자집 조건 다. 이렇게 성 안에서도 유대인 구역은 안식일이 되면 이렇게 철저하게 문을 닫습니다. 예. 바등바등 일주일에 칠 일 일해도 어, 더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안식일 날 문을 싹 닫고, 그러니까 닫으려면 다 닫아야죠. 그죠? 그래야지. 다 열었는데 우리 집만 안 닫으면 손님이 안 오니까. 이렇게 아주 유대인들이 집단적으로 안식일에 문을 딱 닫아도 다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어요. 예. 늘 우리가 여기서 이제 피자나 슈아르마 같은 거 먹던 데인데 역시 문을 닫았어요. 음, 슈아르마집. 어, 슈아르마집 이름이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슈아르마. <laughs> 자, 이제 내려가면 이 공사 중이라 칸막이를 했어요. 그렇지만 어머, 저 종교인도 영어를 잘 쓰네. 이 사람들도 영어를 유창하게. 저 건너편은 감람산입니다.
자, 통곡의 벽이 보이기 일 분 전. 어머, 여기도 또 이렇게 막았네. 예. 자, 엘 악사 사원이 이렇게 보이죠? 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한번 통곡의 벽이 가장 잘 보이는 전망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 오. 아마 저기 들어갈 때 보안할 때 이걸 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드디어 통곡의 벽에 왔습니다.
You can put it in the group. Give it to, give it to Nadav. You know
음, 예.
Come on the wall, folks, so you can get get the angle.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던 성전산이라 부르고요. 지금은 저렇게 황금둠 마호메트가 승천했다고 해서, 어, 여기 저 사진 찍나 보다.
This guy has finished with his one move.
<laughs> 이분들 단체였어요. 미국에서 온 단체. 지금 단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예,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고, 우리는 이쪽에서, 자, 이제 여기서 아마 라이브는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어, 통곡의 벽에 들어갈 때에 이제 보안 검사를 위해서 다 엑스레이를 통과하면 이게 꺼지니까. 자, 어, 평안한 안식일 샤밧 샬롬. <laughs> 평화로운 안식일 되시고요. 샬롬. 에, 내일 토요일 날 또 샤밧 안식일 샤밧 예배 드리고, 또 일요일 날 한국은 주일 예배 드리죠. 은혜롭게 예배 드리시고, 어, 저는 일요일부터 어, 시내산 모세의 에, 시내산을 찾아갑니다.
무사히 한 오 일 정도 생각하는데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물심양면으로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샤밧 샬롬입니다.
So bottom, so has it's has been
나가야.
Oh, we should have stayed.